몰드 변압기의 절연 성능 및 사용연한 유지를 위해서는 수분 및 이물질 관리, 체결 부위의 결속 강도 점검이 매우 중요합니다. 정기 점검은 6개월에서 1년 이내 최소 1회 이상 실시하는 것을 표준으로 하고, 운전 개시 후 2에서 3개월의 운전 상황 및 주의 조건 등에 따라 정기 점검 기간을 유연하게 조절합니다. 정상적이고 안전한 사용을 위해 정기적인 점검을 다음과 같이 진행합니다. 작업에 필요한 공구를 준비합니다. 먼저 2차 측 ACB 전원을 off한 후 ACB 판넬 문을 열고 off 상태인지 확인합니다. 다음으로 1차 측 VCB 전원을 off한 후 VCB 판넬 문을 열고 선로에서 이탈시켜 off 상태를 재확인합니다. 검전기를 활용하여 변압기 1차 측 버스의 무전압을 확인하고, 검전기를 이용하여 2차 측 정전 상태를 확인하고, 접지 케이블로 접지부와 변압기 1, 2차 버스를 연결하여 방전 작업을 진행합니다. 정기 점검 및 보수는 다음과 같이 진행합니다. 권선, 철심, 1, 2차 단자 등의 먼지는 건조한 압축 공기로 불어내거나 진공청소기로 청소 후 마른 헝겊으로 닦아냅니다. 이후 권선 지지 블록, 접지 볼트, 탭 단자, 1, 2차 단자 등 볼트 조인 부분에 풀림은 없는지 확인하고 필요에 따라 토크렌치로 조여줍니다. 조명 등을 이용하여 몰드 변압기의 권선 표면, 권선 지지 블록 등의 변색 및 균열 발생 등을 점검한 후 절연 측정 전 2차 측 중성점의 리드를 분리합니다.
VCB 및 ACB 판넬 내부의 PT 퓨즈를 분리합니다. 절연 저항 측정기를 LV 권선 1상과 접지간에 연결한 후 측정값이 50메가옴 이상이면 양호 판정, HV 권선 1상과 접지간의 측정값이 500메가옴 이상이면 양호 판정. 마지막으로 HV 권선 1상과 LV 권선 1상을 연결한 후 측정값이 50메가옴 이상이면 양호 판정합니다. 만일 세 가지 측정값이 하나라도 기준 이하일 경우 당사 고객 지원부로 연락 바랍니다. 절연 저항 측정이 마무리되면 분리했던 퓨즈 재결합 및 중성점 리드를 재결합합니다. 변압기의 외관 점검을 마무리한 후 VCB 판넬 문을 열고 차단기를 삽입시켜준 후 1차 측 VCB 전원을 켜줍니다. 이후 2차 측 ACB closing을 실시하여 2차 부하를 활성화시킵니다. 모니터에 나타나는 변경된 2차 전압을 확인합니다.